순자 부국편 제십 백팔십일. 관국지 강약 빈부 유징이라. 한 국가가 앞으로 강할지 약할지 가난할지 부유할지에 대해 살펴보려 한다면 그에 따른 조짐이 있다. 상불용예즉 병약하고 상불애민즉 병약하고 인악불신즉 병약하고 경상부점즉 병약하고 장수불능즉 병약이라. 군주가 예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군대가 약해지고 군주가 백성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군대가 약해지고 금지하거나 승낙한 일이 신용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군대가 약해지고 포상이 더 진전되지 않는다면 군대가 약해지고 장수가 유능하지 않다면 군대가 약해진다. 상호공즉 국빈하고 상호리즉 국빈하고 사대부 중즉 국빈하고 공상중즉 국빈하고 무제삭 도량즉 국빈이라. 군주가 공적을 좋아한다면 나라가 가난해지고 군주가 이익을 좋아한다면 나라가 가난해지고 사대부가 많으면 나라가 가난해지고 상공인이 많으면 나라가 가난해지고 규칙과 제도가 없으면 나라가 가난해진다. 하빈즉 상빈하고 하부즉 상부라. 아래 백성이 가난하면 임금도 가난해지고 아래 백성이 부유하면 임금도 부유해진다. 고 전야 현비자는 재지본야요 원교 창름자는 재지마랴라. 대체로 농지와 교외의 농촌은 재물의 근본이고 곡식을 저장하는 통갈이나 곡간 따위는 재물의 지엽이다. 백성 시화하고 사업 득서자는 화지원야요 등부 부고자는 화지류야라. 백성들이 이에 화목하고 농사일이 순서대로 행해지는 것은 재화의 원천이고 차등있게 세금을 매기고 국고에 들이는 것은 재화의 지류이다.
고 명주 필 근양 기화하여 절 기류하고 개 기원하되 이시 짐작언이라. 그러므로 현명한 군주는 반드시 화목한 정국을 유지하면서 지류를 절제하고 원천을 개척하되 재화의 수입과 지출을 수시로 조절한다. 황연 사 천하 필유여하여 이상 불우 부족이라. 그리하여 널리 온 천하로 하여금 반드시 부유하게 함으로써 군주가 재물이 부족할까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여시면 즉 상하 구부하여 교무 소장지니 시지 국계지 극야라. 이렇게 되면 군주와 백성들 모두가 부유해져 양쪽이 재물을 이루다 저장할 곳이 없을 정도가 될 것이니 이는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을 아는 수준이 정점에 도달한 것이다. 고우 십 년 수하고 탕 칠 년 한이로되 이 천하 무 채색자하고 십 년 지후에는 연곡, 연곡부숙이나 이진적 유여라. 그러므로 하후 때 십 년의 수재를 만나고 상탕 때 칠 년의 가뭄을 만났으나 온 천하의 얼굴에 굶주릴 기색을 띈 자가 없었고 십 년 뒤에는 농사가 또 풍작을 이루었는데 해묵은 곡식이 그때까지도 남아있었다. 시 무타 고원이라. 지 본말 원류지 위하라. 고 전야 황희 창름시라고 백성 허위 부고만이면 부시지의 국권이라. 이는 다른 까닭이 아니라 그들이 근본과 지엽, 원천과 지류 관계를 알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므로 들판은 황폐한데 나라의 곳간에 곡식이 가득하고 백성의 집은 텅 비었는데 나라의 창고에 재물이 가득 차 있으면 이를 두고 나라가 무너진다고 말한다. 벌 기본하고 갈 기원하여 이병지 기말이라. 재화의 근본을 잘라버리고 원천을 고갈시키면서 백성의 재물을 그 지엽과 지류인 국고로 거둬들인다. 연이 주상 부지 오야면 즉기 경복 멸망을 가립이 대야라. 이국 지지라도 이 부족 이용 기신이라. 부시지 지탐이니 시우주지 극야라. 그러면서도 군주와 재상이 그것이 잘못된 일인 줄을 모른다면 나라가 넘어지고 멸망하는 것을 머지않아 볼 수 있을 것이다. 국가의 힘으로 그를 받들더라도 그 한 몸을 의탁할 수 없을 것이다. 이를 두고 지극히 탐욕스럽다고 말하는 것이니 이는 어리석은 군주 극치이다.
장이 구부 이상 기국하고 장이 구리 이위 기신이라. 고유 만국이나 금유 십수언하니 시무타 고원이라. 기소의 실지는 이랴라. 부유함을 추구하려 했으나 도리어 자기 나라를 잃고 이익을 추구하려 했으나 도리어 자기 몸을 위태롭게 하기도 한다. 옛날에 수많은 나라가 있었으나 지금은 겨우 십여 개만 남았으니 이는 다른 까닭이 없다. 이렇게 된 것은 단 하나 탐욕 때문이다. 군인자는 역가이 가근이 백리지국이라도 조기 독립을이라. 백성을 통치하는 군주는 또한 이 점을 깨달아야 할 것이니 그러면 사방 백리되는 소국이라도 충분히 독립할 것이다. 범공인자는 비위명, 비위명 즉 아니 위리하며 불연즉 분지하라. 남의 나라를 공격하는 것은 명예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이며 그것도 아니면 분노 때문이다. 인인지 용국은 장수지의하고 정신행하고 항윤고하고 치충신하고 기문니라. 어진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는 장차 마음을 수양하고 품행을 단정히 하고 숭고한 예의 정치를 온전히 행하고 성실함을 다하고 예의 제도가 완비될 것이다. 포우 승구지사 성시면 즉 수재 궁염 누욕이라도 이왕공 불능여지 쟁명하고 이국 재지면 즉 천하 막지 능 은닉야라. 베옷을 입고 삼신을 신은 평범한 선비가 만약 그대로 따라 행한다면 그가 비록 궁벽한 마을과 누추한 집에서 살더라도 그 왕공이 그와 함께 명예를 다툴 수 없고 나라를 그에게 맡긴다면 천하의 어느 누구도 그 군주의 덕을 묻어버릴 수 없다. 약시면 즉 위명자 불공야라. 이렇게 되면 명예 때문에 공격할 사람이 공격하지 못한다. 장벽 전야하고 실 창름하고 변 비용하고 상하 일심하고 삼군 동력이라. 여지 원거 극전즉 불가라. 어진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는 장차 들판을 개간하고 곡식 창고를 채우고 기물을 정비하고 위아래 사람이 한마음이 되고 삼군이 협력할 것이다. 이런 나라를 다른 나라 군대가 먼 곳에서 진입하여 힘겹게 싸운다 하더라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경내지 취야 보고할세 시가하여 오기군하여 취기장을 약 발풍이라 발, 약 발풍하리니 피득지라도 부족이 약상 보패라.
이런 나라는 경내에 주둔한 군대의 수비가 매우 견고하므로 적절한 시기를 엿보아 적군을 맞아 싸우고 그 장수를 사로잡기를 마치 골프를 잡아 뽑듯이 쉽게 할 것이니 그들이 싸움에서 얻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상처를 치료하고 패배를 보충하기에는 부족할 것이다. 피에 기조화하고 외기 구적하리니 약시면 즉 위리자 불공야라. 그들은 자기의 무장을 아끼고 자기의 적을 두려워할 것이니 이렇게 되면 이익 때문에 공격할 사람이 공격하지 못한다. 장수 대소 강약 지의하여 이지 신지하여 예절 장 신문하고 규벽 장 심석하고 환해 장 심우하며 소위 세지자는 필장 아문 변해지 군자야리라. 어진 사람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는 장차 큰 나라와 작은 나라, 약한 나라와 강한 나라 사이의 도리를 닦아 그 태도를 신중하게 유지해 나가면서 예절은 매우 공경, 공경스럽게 차리고 예물로 보내는 규벽은 매우 큰 것으로 하고 재물은 매우 후하게 하며 파견하는 사신은 반드시 고상하고 말 잘하고 총명한 군자일 것이다. 피구 유인 의원이면 부수 능분질이요 약시면 즉 위분자야 위분자 불공야라. 저들이 사람의 마음을 지녔다면 어느 누가 이런 군주에게 분노를 품겠는가? 이렇게 되면 분노 때문에 공격할 사람이 공격하지 못한다. 위명자 부하고 위리자 부하고 위분자 부하면 즉국 안어 반석하고 수어 기익하리라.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도 공격해오지 않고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도 공격해오지 않고 분노 때문에 싸우려는 사람도 공격해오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반석처럼 안정되고 하늘의 기성과 익성처럼 수명이 길어질 것이다. 인계난이라도 아독치하고 인계위라도 아독안하며 인계실상지면 이양기히 치지리라. 다른 나라는 모두 어지럽더라도 내 나라만은 잘 다스려지고 다른 나라는 모두 위태롭더라도 내 나라만은 안정되며 다른 나라가 모두 멸망하게 되면 내 나라는 그 뒤에 일어나 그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고 인인지 용국은 비특장 비특 장지 기유 이이야라. 우장 견인이라. 그러므로 어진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그가 소유하고 있는 나라를 잘 유지할 뿐만 아니라 또 장차 다른 나라까지도 합쳐 가지게 되는 것이다. 시왈 숙인군자여 기불특이로다. 기불특하니 정시 사국이로다 하니 차지 위하로다. 시경에 품성 좋은 저 군자여 그 모습이 단정하다. 그 모습이 단정하니 사방나라 모범, 모범일래라고 하였으니 이 일을 두고 하는 말이다. 지국지난이라. 나라를 다스리, 나라를 지켜내는 데 있어 어려운 점과 쉬운 점이 있다. 사강포지국난하고 사강포지국 사아이라 사아이라. 사지이 화보면 즉 화보 단이 교 불결하고 약신맹서면 즉 약정 이반 무일하며 할국지 치수 이 뇌지면 즉 할정이 용무염이라. 강포한 나라를 섬기기는 어렵고 강포한 나라로 하여금 나를 섬기게 하는 것은 쉽다. 그들을 재화와 보물로 섬기면 재화와 보물이 바닥나더라도 친교가 맺어지지 않고 그들과 맹약을 체결하고 서약을 다지면 약정한 지 하루도 안 되어 배반하며 나라 땅을 조금씩 떼어 뇌물을 주면 땅을 모두 떼어주더라도 저들의 욕심은 끝이 없다. 사지 미순이라도 기치민 유심하며 필지어 자단 국거 연우이니 수좌요의 우순이라도 미유능이 차도 동면 득면은 자야라. 비지시유 사천여 영보주하고 폐보옥하여 부대 황금이라가 이우 중산지 도야라. 수위지 복몽시하며 구료 요객하여 양노 옥첩이라도 유장 부족이 면야리라. 비록 요순 같은 인물이 좌우에서 보좌하더라도 이런 방법으로는 화를 면할 수 없다. 비유하자면 이는 천, 마치 처녀가 목에 진주를 매달고 허리에는 보석을 차고서 황금을 이고지고 길을 가다가 산속에서 도적을 만난 것과 같다. 비록 곁눈질을 하며 허리를 굽히고 다리를 구부리면서 여염집의 아낙네처럼 공손한 태도를 취하더라도 약탈을 면치 못할 것이다.
고 비유 일인지 도야하고 직장 교번 배청 이외 사지면 즉 부족이 지국 안신이라 고 명근 부도야라. 그러므로 백성들의 마음을 단결하여 강국에 대항하는 방법을 도외시하고 그저 교묘하게 말을 꾸며대고 배알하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그들을 섬긴다면 충분히 나라를 보존하고 자기 몸을 안전하게 하지 못한다. 그래서 현명한 군주는 이 방법을 취하지 않는다. 필장수례의 제조하고 정법이 재관하며 평정이 재민이라. 연우 절주 제어 조하고 백사 제어 관하며 중서 제허하라. 반드시 예의를 닦아 조정을 정돈하고 법제를 바로잡아 관원을 정돈하며 정사를 공정하게 처리하여 백성을 정돈한다. 그런 뒤에 예의 제도가 조정에서 정돈되고 온갖 일이 관하에서 정돈되며 무백성들이 아래에서 정돈되도록 해야 한다. 여시면 즉 근자 경친하고 원방 치원이라. 이렇게 되면 가까운 나라들은 앞을 다투어 친해지려 들고 먼 나라들도 와서 의지하기를 간절히 바라게 된다. 상하 일심하고 삼군 동력이면 명성적이 폭자지하고 위강적이 추태지하여 공흡, 공읍지휘, 공읍지휘하리라. 위아래 사람이 한마음이 되고 삼군이 협력하게 되면 그 명성이 충분히 천하를 뜨겁게 달구고 그 위력이 충분히 강포한 나라를 제압하여 조용히 팔짱을 끼고 지휘하게 될 것이다. 이 강포지국 막불추사니 비시지유 호확 여 초요 박야라. 그리하여 강포한 나라들이 모두 달려와 불임을 받지 않는 일이 없을 것이니 이를 비유하며 오확이 초요와 싸우는 경우와 같다. 고왈 사 강포지국 난하고 사 강포지국 사 아이라 하니 차지 위안이라. 그러므로 강포한 나라를 섬기기는 어렵고 강포한 나라로 하여금 나를 섬기게 하긴 하는 것은 쉽다라고 하였으니 이를 두고 하는 말이다.